절대로. 19장 9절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예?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할 것이니라. 거짓 증인은, 예? 거짓말을 한 사람의 증인, 저기 법관들, 거기 나오는 또 좌파 증인들, 김용민이 같은 놈들, 응? 그 새끼들은 거짓 증인이니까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먼저. 그리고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할 것이라. 그죠? 거짓 증인이니까 거짓말 뱉는 거잖아요. 망해요, 결국은. 전광훈 목사님 가둔 원흉들, 예? 거짓 증언 해가지고 거짓 증언 잡고 악마의 편집하고 가짜 언론, 공영방송 애들 전부 다 거짓 증인이잖아요. 걔네들이 거짓말 뱉는 자들이잖아요. 걔네 뒤져요. 정말로 죽어요. 확실합니다. 그거는 걔네들 살아남을 수 없어요. 성경에 나와 있듯이 벌을 면하지 못한다고 했으니까 반드시 걔네들은요, 깜빵을 가거나 죽거나 둘 중 하나예요. 정말로 큰 형벌을 받아요. 정말로 나와 있는 그대로예요. 지금 있잖아요. 악이 너무나 많이 행해졌기 때문에 이거 뭐 돌이킬 수 없어요. 지금 돌이킬 수 없어요. 반드시 벌 받아요. 반드시. 혹시나 피해갈 수 있는 거요? 없어요. 예. 하나님은 그런 분이기 때문에 혹시나 피해가는 거 없어요. 만약에 본인이 정말 피하고 싶으면 피눈물로 회개하는 방법 외에는 없어요. 피눈물로 회개하되 본인이 지은 죄의 대가는 반드시 받습니다. 감방에서 형무소에 감방형을 살던 뭐라던 하나님이 나중에 구원을 축복은 줄 수 있지만 감방을 가든 무슨 형벌을 받든 반드시 받게 돼 있어요. 절대로. 예. 재수 좋게 감방 안 가는 그런 거 없습니다. 만약에 감방 안 갔습니다. 그러면 어딘가에서 누구한테 도둑을 맞거나 몰매를 맞거나 해서 강도를 만나거나 해서 해를 당합니다. 반드시. 예. 강도한테 해를 당하거나, 예? 감방을 가서 정말 나라의 법에 심판을 받거나, 예? 아니면 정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죽거나, 예? 정말 둘 중 하나예요. 정말로 분명히. 절대로 면하지 못해요. 없어요. 그리고 19장 15절부터 16절에 또 이렇게 나오죠. 게으름이 사람으로 깊이 잠들게 하나니 태만한 사람은 줄일 것이니라. 게으름이 사람으로 깊이 잠들게 합니다. 깊이 잠들게 해요. 태만한 사람은 줄인다. 태만한 거 근무 태만 말하는 거지. 게으른 사람들이죠. 노닥노닥거리는 놈들. 배고파서 줄인다는 거예요. 깊이 잠들게 하고 배도 고프고 그럼 어떻게 돼요? 산송장이 산송장. 내가 살긴 살았는데 송장이나 마찬가지야. 그리고 16절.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지키거니와 자기의 행실을 삼가지 아니하는 자는 죽으니라. 와, 그죠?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 영혼을 지키지요. 근데 어떻게 합니까? 자기의 행실을 삼가지 아니하는 자는 죽으리라. 죽는 거야. 내 행실을 삼가지 아니하는 게 그게 그거죠. 내 행실을 삼가지 아니하는 게 뭡니까? 나의 자아, 나의 견해, 나의 의지, 응? 나의 뜻, 의지, 견해를 내려놓지 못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나의 뜻, 의지, 견해를 내려놓는 게 바로 자기 자아를 파쇄시키는 게 바로 자기 행실을 삼가는 거예요. 근데 그걸 삼가하지 않으면 죽는다는 거예요. 반드시. 그리고 이제 이것도 중요한 말씀이죠. 19장 17절 아주 중요한 겁니다. 이거 예, 여러분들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락을 누리는 비결은요, 이 잠언 19장 17절을 반드시 실행하셔야 돼요. 반드시. 예. 요거 제가 이렇게 사니까는요, 하나님께서요, 재물의 어려움을 다 해결해 주셔요. 지금도 여러분들 이렇게 사셔야 돼요. 잠언 19장 17절 말씀은요, 제가 보석 체크까지 해서 너무 중요한 말씀이라서요, 재물을 얻는 방법이에요. 이게 바로 여러분들의 재물의 어려움을요, 언젠가는 반드시 헤어납니다. 요거 지키세요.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제가 이거를 머릿속에 달고 다니는 사람이에요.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요, 예? 하나님께 꾸어주는 거래요. 예? 어떻게 하나님께 돈 꾸어줍니까? 가능합니까? 아니죠. 그 예수님께서 뭐라 그랬어요? 예? 어려운 이웃 도와주고 어려운 이웃에게 물도 주고 했으니까 그게 나에게 한 거라 그랬잖아요, 예수님이. 예? 그게 나에게 한 거야. 그러니까 너는 내가 상급 줄게, 갚아줄게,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응? 마태복음에서. 잠언에서도 말하는 게 이게 똑같은 맥락이에요. 가난한 자에게 불쌍을 여기는 것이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여호와께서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예를 들어 가지고 가난한 사람한테 10만 원어치를 도와줬어. 예를 들어서 생수를 가지고 2리터를 줬어, 먹으라고. 그럼 하나님께서 10만 원어치를 갖다가 꿨는데 나한테 10만 원을 갚을까요? 아니에요. 얼마를 갚을까요? 한번 맞춰보세요. 제가 많이 얘기했거든요. 한번 맞춰보세요. 10만 원어치 선행을 베풀었어요. 그러면 얼마를 아마 갚아주실까요? 성경에 나온 근거대로 말하면 답이 있어요. 정확하게. 10만 원어치 선행 베풀면 어떻게 돼요? 한 답 아시는 분 한번 얘기해 보세요. 제가 한번 문제 내는 거예요. 문제. 정말로 성경 말씀대로 사는 건지, 정말 그 해답을 알고 있으신 분인지, 이 중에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한번 답을 내보세요. 한번. <laughs> 스카이님 혼자 쓰네. 다른 분들도 좀 써보세요. 정말로 부끄러워하지 말고. 네? 다른 분들도 써보세요. 정답이 있어요. 정답이. 네? 제가 이거를요 정말 깨달았어요. 정말 깨달았고, 제가 그 재물 그 얻는 거 워크북, 예? 재정 강사 그 김미진 강사 그 책에서 제가 해답을 얻었고, 성경 말씀 묵상하면서 해답을 얻었어요. 반드시 그렇게 돼요. 반드시. 예. 거기 지금 그 스카이님도 쓰시고 저기 뭐냐 수수카님도 쓰셨는데 다른 분들은 좀 쓸 수 있으면 써보세요. 부끄럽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 써보세요. 예. 45분이나 계시는데 왜 못 써? 정답이 있는데. 이게 중요하니까 제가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짚고 넘어가는 거예요. 이거 너무 중요해서 그래요, 여러분들. 응? 그러니까 물질의 축복을 좀 받으시라고 제가 이거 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 예.
자, 그러면은 10초 동안 얘기 안 하면 그냥 제가 얘기할게요, 답을. 자, 10, 9, 8, 7, 6, 5, 4, 3, 2, 1, 땡. 자, 안타깝습니다. 정말 안타까운데 다 틀렸어요. 여기 계신 여기 수수깡님도 틀렸고요. 저기 스카이님도 틀렸는데 완전 오답은 아니고요. 비슷한 답이에요. 그것도 될 수가 있어요. 충분히 그것도 맞는 말인데, 자, 이렇게 됩니다. 예, 이렇게 됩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갚아준다 그랬죠. 그러면 뭐라 그럽니까? 저기 열매 맺는다 그러죠. 열매. 어떤 이에게는 뿌린 그 곡식에 비유해서 나오죠. 예? 씨앗을 뿌린 자의 곡식에 비유해서 나오죠. 그럼 뭐 이렇게 어떤 이에게는 30배, 어떤 자에게는 60배, 어떤 자에게는 100배의 결실을 맺느니라. 야곱이 100배, 이삭이요 100배의 결실을 얻었어요. 100배, 30배, 60배, 100배의 축복이에요. 30배, 60배, 100배이기 때문에 10만 원으로 선행을 베푼 사람이 어떤 사람이 정말 하나님께서 선하게 여기면 30배이기 때문에 300만 원의 축복이 될 수도 있고요. 600만 원의 축복이 될 수도 있고요. 1000만 원의 축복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 나라의 이자율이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 나라의 이자율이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다가 상급을 쌓잖아요. 가난한 이에게 주잖아요. 최소 30배예요. 최소. 이런 장사가 세상에 어딨나요? 예, 문정희님께서 쓰셨는데, 예, 제가 얘기하는 중에 쓰셨는데, 최소 30배예요. 최소. 확실합니다. 이거는. 제 말이 거짓말이라고 생각하면 의심하면은요, 그냥 그렇게 살면은 응답이 없는 거예요. 정말로. 왜? 성경 말씀이 그렇게 나와 있어요. 정확하게. 다 연관지어서 다 나와 있어요. 예? 최소 30배예요. 그러니까는요, 뭐 10만 원을 만약에 정말로 내가 정말로 가난한 자에게 무슨 내가 돈벌이용으로 도와준 게 아니고 생색내기로 도와준 게 아니고 진심으로 정말, 예? 긍휼히 여겼잖아. 분명히 뭐라 그럽니까? 전제되는 건 분명히 꾸어주는 거에 대해서 열매가 30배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꾸어주는 거는요, 불쌍히 여기는 거는요, 전제 조건이 있는 거예요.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겨야 돼요. 진심으로 불쌍히 여겨야 돼요. 가난한 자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그렇게 내 것을 내어주는 마음으로, 응? 살을 내어주는 마음으로 불쌍히 여기는 거 진심이에요. 그거 바로 불쌍히 여기고 도와주는 사람에게는 최소 30배라는 거, 최소. 예, 확실합니다. 이거는요. 그러니까는 마음밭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정말. 아, 그냥 생색내기 위해서 아, 내가 후원 30만 원 했어요 이러면서 막 자랑하고 30만 원이나 하면 감사 자랑해도 되지. 근데 어떤 분은요, 예, 아니 어떤 분은요, 내 이런 얘기 하면 안 되는데 얘기 안 할게요. 근데 정말 작은 돈 가지고요 엄청 생색을 냅니다. 예? 그런 사람도 있어요. 응? 그런 사람도 있어요. 생색을 내요. 엄청. 근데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거는요, 그냥 왼손이 한 거를 오른손이 모르게 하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하는 거예요. 구제를 은밀하게 하라 그러잖아요. 예? 은밀하게 하라, 구제를. 응? 은밀하게 구제하고, 예? 정말로 불쌍히 여기고, 그렇게 하면은요 최소 30배 맺어요. 반드시. 반드시 30배 맺어요. 100배도 맺어요. 100배. 그러면은요 언젠가는요 그 물질의 궁핍이 사라져요. 언젠가는요. 예. 그러니까 인내하고 좀 기다리시고요, 선한 일을 도모하시면 돼요. 반드시 그렇게 됩니다. 얼마나 중요하면 제가 이걸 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께 물어보겠습니까? 예. 중요한 거예요, 정말로. 예. 자, 그리고 19